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QM6 RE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싼타페와 기아 자동차의 쏘렌토와 경쟁하는 차종으로 신차 가격이 삼천육백십오만 원의 고가의 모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등록한 이십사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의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딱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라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반떼 유지비 정도의 유지가 가능한 엘피지 모델로 준비한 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 유지비 저렴한 가격의 차량을 원하셨다면 오늘의 영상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성비의 차량, 정말 좋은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삼성자동차의 시그니처 QM6 RE 모델입니다. RE 모델은 등급 자체가 풀 옵션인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요. 옵션이 많은 차량인 만큼 신차 가격도 삼천육백십오만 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 현재 매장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개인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한 만큼 차량 컨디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화이트 바디의 차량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앞쪽 가서 보시게 되면 멋진 그릴이 되어져 있고, 중앙 부분을 보시게 되면 추가 옵션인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까지 탑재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본넷 상부 모습 가서 보시게 되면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 그런지 돌팀 흔적 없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 흰색이 아니고 진주 펄 차량이라서 상당히 반짝반짝하고 예쁘고요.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라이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라이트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고요. 최신형의 모델 이천이십사 년형답게 정말 세련되고 멋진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기 옵션 앞쪽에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데이라이트도 멋지게 되어져 있는 만큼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겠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하자 잡을 곳 없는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이고요. 자, 휠은 보시게 되면 십구 인치 대형 휠이 적용되어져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는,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도색 한 곳도 하지 않은 차량, 판금 교환 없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인데요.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보시더라도 이색이나 단차 없는 도색 한 곳도 하지 않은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옵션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져 있고요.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보시게 되더라도 문콕 없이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 도장 한 곳 없이 깨끗한 만큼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쏘렌토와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식의 차량 사천만 원 이상을 육박할 텐데 오늘의 차량은 삼천만 원 이하대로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후면부로 왔는데요. 후면부 뒤쪽 모습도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기아, 아니, 삼성자동차의 가장 좋은 에스유브이 QM6 RE 모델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이렇게 스마트 옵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발끝, 발끝으로 이렇게 아래쪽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열리니까 이런 추가 옵션 되어져 있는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스마트, 스마트 스마일 게이트 옵션 명칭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스처만 취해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열려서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실 때 발끝으로 제스처로 문을 열고 장바구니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감 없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폴, 의자가 폴더로 접혀지기 때문에 캠핑 갈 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누워서 보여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영상에서 많이 차 트렁크에 들어가서 눕는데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누워보지는 않겠습니다. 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자, 다시 전동 트렁크 달아보고요. 자, 전동 트렁크 장착 잘 되어져 있고 현재 매장에 판매 중인 차량인 만큼 멋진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뒤쪽 휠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서부터 앞쪽까지 보시더라도 판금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이니까 정말 새 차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만큼 좋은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약속해 드릴 수 있는 정말 깨끗한 차량, 일 인 신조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형, 이, 야, 이천이십사 년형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오늘의 차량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은 깨끗하고 하자 잡을 곳 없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적인 내장재가 아니고 쉐들 브라운의 내장재, 고급스럽게 예쁘게 인테리어 되어져 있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 깨끗한 차량이니까 꼼꼼하게 보시면 좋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시트, 아니, 조수석 시트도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바깥쪽 허리를 잡아줄 수 있는 쿠션형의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깨끗하고 오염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링크 옵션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큼지막한 내비게이션과 산타페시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가 고급스러운 어두운 내장재가 아닌 실내가 예쁘게 투톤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 되어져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조수석 전체적인 모습 꼼꼼하게 보셔도 청결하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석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전체적으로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이천이십사 년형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하자 잡을 곳 없는 청결한 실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도 널찍하기 때문에 가족용으로 쓰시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렴한 유지비 엘피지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후면부 와서 보시게 되면 방향지시등을 넣을 때 예쁜 모습, turn signal 최신형의 모델에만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렇게 turn signal까지 예쁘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십사 년형 개선형의 QM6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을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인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타고 내릴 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포지션 자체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높이로 되어져 있고요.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도어 트림 깨끗하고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죽 시트 컨디션은 사용 안 한 것 같은 정말 청결한 모습의 차량입니다. 자, 시트를 안쪽으로 눕히게 되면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캠핑 다닐 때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바라보게 되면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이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고 에어컨 송풍구 뒤쪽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예쁜 모습의 산타페시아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실내의 모습과 더불어 A필러, B필러 천정까지 담배 냄새 나지 않고 담배 흔적 없는 청결한 오늘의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학원을 운영하시던 원장님이시기 때문에 대차로 저한테 판매해 주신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이력까지 꼼꼼하게 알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뒷좌석 전체적인 모습 깔끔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모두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Ambient light 야간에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윈도우 스위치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전체적으로 비닐도 제거되지 않을 만큼 깨끗하고요. 전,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 시트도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는 옵션이 좋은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 올렸다 내렸다 하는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따뜻해지는 핸들 열선 버튼 준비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시-, 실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인 차량인데요. 정확한 적산거리는 이만 칠백삼십오 킬로미터, 오 년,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신차 보증이니까 충분하게 신차 보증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하자 잡을 곳 없는 청결한 오늘의 차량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대부분의 차량이 열선 시트는 있으나 통풍 시트는 없는데요. 오늘의 차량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모두 준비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이고, 실내 공기 질까지 충, 충, 저기 측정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가장 큰 옵션 중에 하나인 대부분 차량에 빠져 있는데요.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옵션 이렇게 추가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고요. 요 옆쪽으로 보게 되면 후방 감지기 센서의 버튼까지 되어져 있어서 운전을 하실 때 앞으로 갈 때 뒤로 갈 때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옵션이 많은 차량, 깨끗한 오늘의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보셔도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오늘의 차량인 만큼 신차급의 차량을 찾으셨다면, 가성비의 차량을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 옵션이 많은 차량, 사고 없는 차량, 오늘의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내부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외부, 내부 하자 잡을 곳 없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한 만큼 마음에 드셨다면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역대 최저가, 비교해 보셔도 약 이백여만 원 저렴하게 안내해 드릴 거니까 가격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성 자동차의 QM6 RE LPG 모델입니다. 유류비 절약되고 연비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개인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무침수 차량의 실주행거리 딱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는 차량, 전동 트렁크에 스마트 전동 트렁크까지 되는 차량, 거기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까지 옵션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옵션이 좋은 차량 RE 모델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삼천육백십오만 원에 옵션이 출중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전국 최저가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시세보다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가까이 내년도 시세로 안내해 드리니까 마음 편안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신차가 삼천육백십오만 원 차량, 신 이천이십사 년형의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요. 유류비 걱정 없이 연비 좋은 차량 LPG 모델이라는 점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고요. 처음 촬영하는 영, 촬영, 촬영하는 차량인 만큼 실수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넓은 마음으로 조금씩만 이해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하루하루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